이 작품의 제목은 흰동가리 아쿠아리움입니다. 모티브라는 단어에 대해 알아보는 수업에서 그린 작품이에요. 모티브란 창작을 할 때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하는 사물이나 동물을 말해요. 그리고 대부분의 작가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것으로부터 영감을 받는데요. 그래서 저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선생님과 함께 얘기를 해보았는데 그때 니모라는 물고기 캐릭터가 떠올랐어요. 니모의 원래 이름은 흰동가리라는 물고기래요. 흰동가리라는 물고기를 수족관에서 많이 봤던 기억이 떠올라서 흰동가리를 모티브로 아쿠아리움을 디자인해보기로 했어요. 흰동가리는 오렌지빛 몸통과 얇은 지느러미 그리고 흰색 줄무늬가 특징인 귀여운 물고기예요. 물고기가 먹이를 먹기 위해 수면으로 올라오는 것처럼 하늘을 향해 올라오는 모습으로 아쿠아리움을 디자인해 보았어요. 아쿠아리움이 있는 공원에는 문어와 오징어 조각상을 그려줬어요. 오징어 조각상의 머리 부분은 뚫려 있는데 아쿠아리움에 놀러오는 사람들이 이 구멍에 얼굴을 넣고 재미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많은 사람들이 아쿠아리움에 놀러 올 수 있도록 맑고 시원한 하늘을 그려서 완성해 보았습니다.